천주교 상동교회인데 이 교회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화재로 전소가 됐다고 합니다. 천주교 원주교구 황지성당이 관할하는 공소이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발족된 상동공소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본당으로 승격되었으며 옥동, 외룡, 주문리, 싸리재 공소와 상동과 하동 전체, 삼척군 상장면 전체, 현재 태백시를 관할하였다. 성당이 자리잡은 상동읍 구례리는 일제강점기에 중석광산이 개발된 후 천구백오십이 년 대한중석 상동광업소가 들어서며 활기를 띠던 곳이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폐광에 이르자 인구가 급격히 줄고 골짜기를 가득 채웠던 집들도 철거되면서 광산촌의 옛 모습도 사라졌다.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설립되어 지역사회에 공헌했던 안당유치원 졸업생 수 총 천이백사십 명도 천구백팔십구 년 폐원되었고 상동 성당의 신자 수도 줄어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공소로 격하되었다. 광산지역 최초이자 선교의 거점이었던 상동성당은 주민들의 정신문화의 중심이자 상징이며 추억의 장소로서 상동읍을 지켜왔으며 육이오 전쟁 이후 신축된 콘세트 성당 중에 유일하게 남아 있었다. 근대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가 있던 상동성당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발생한 화재로 전소되어 지붕이 내려앉았고 감실의 성체도 숯덩이가 되었으나 이를 안타까워하는 신자들의 도움으로 상동성당 유적지로 조성되었다. 지붕 없는 성전 기도의 벽으로 재탄생한 상동성당은 하늘을 지붕 삼은 기도의 장소이자 잿더미로부터 기적을 상징하는 희망과 소명의 장소로서 하나님께서는 늘 작고 초라한 곳에서 당신의 일을 시작하신다는 믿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봉헌되었다. 아, 이게 불에 탔다가 작년 팔월 육일 날 다시 건립이 되었네요. 하늘을 지붕 삼았다는 말이 아주 멋집니다.
지붕 없는 성전 기도의 벽 이렇게 써 있네요. 아, 이게 불이 나가지고 전소가 되면서 지금은 이렇게 흔적만 남았습니다. 아, 이 건물이 다 없어진 거네요. 상징적인 의미로 이쪽 화재가 났던 벽 한쪽을 그대로 남겼나 봅니다. 아마 우리나라 교회 천주교 중에서 가장 특이한 형태의 아마 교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 밑에 층으로 이제 성당이고 위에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여기도 아마 광부들이 그 전에 살았던 사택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빈집으로 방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몇 집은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 뒤에는 거의 뭐 방치가 되고 있는 느낌이네요.
성전 지붕의 시멘트 십자가 두 개와 창틀 위에 녹색 십자가 아홉 개는 잿더미 속에 사라졌지만 정면에 보이는 벽체 꼭대기의 십자가는 그을린 채 홀로 남아 있었다. 전례개혁 이전의 전면 제대 흔적도 벽면에 드러났는데 그 앞에 오랜 세월의 흐름이 배인 돌 제대를 설치하여 무너지고 그을린 벽체와 잘 어우러지게 했다. 예수님께서 죽고 묻히신 무덤을 상징하는 이곳에서 십자가의 길 십사 초를 묵상하도록 하였다. 굉장히 상징적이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기독교나 이쪽은 아니지만, 어, 상당히 많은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